11월 21일 주간하고 해외축구 22일까지 총 7경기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주간 3개하고 내일 NBA 9개하고 이제 해축을 같이 할까 했는데 주간 3개만 하기엔 너무 또 경기가 적고 조회수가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냥 불가피하게 해축도 뭐 토요일 새벽 치고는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 보통 5개, 6개 있는데 내일 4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고 이따가 NBA 경기가 많고 오늘은 4개밖에 없어서 좀 생각이 많았거든요. 근데 뭐 보이는 대로 들어와서 다행이었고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느바는 좀 따로 할게요. 그래서 뭐 최근에 지금 레이커스 승 DT 역배, 그 다음에 주간도 이날 여러분 잘 드셨죠? 적중률도 전체적으로 괜찮았고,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는 올랜도하고 애틀 오버가 제일 좋아 보였어요. 그래서 잘 들어왔고, 오늘 주간 뭐 해축 NBA, 그래서 NBA가 가장 낫겠죠? 이 세 일정 중에서는 주간 3개, 해축 4개니까 경기 숫자가 적어서. 조합 참여하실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VIP 가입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S급 단폴 같은 경우는 계속 연승 중이니까 S급 단폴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VVIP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신한하고 하나부터 갈게요. 일단 <clears throat> 이 경기는 아시다시피 한화가 우리의 상대로, 물론 이제 오늘 경기 원정이지만 대승을 거뒀습니다. 20점 차. 그래서 한화가 제일 잘할 수 있는 모습들이 좀 나왔고, 또 야투 차이가 거의 한 7, 8% 차이가 났어요. 그래서 박소희 3점 초반에 잘 들어갔고요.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 해줬고, 어떤 한 명한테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사키, 박소희, 진안, 그 다음에 뭐 정현, 정예림, 고예림, 고서연, 박진영까지 고른 득점 한 명한테 의존하지 않았고, 이날 한화가 3점이 연홍치고 한 36, 7%는 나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야투도 좋았고, 그 다음에 우리은행은 15%의 3점 야투율. 그래서 한화가 3점이 이제 나중에 안 들어간 거 빼고는 처음에는 거의 제 체감으로는 한 40% 적중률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자유투도 우리가 너무 많이 흘렸죠. 절반밖에 못 넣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어쨌든 리바운드에서도 17개 차이로 압도적으로 골밑을 지배하면서 리바 싸움에서 어쨌든 한화하고 우리하고 극명하게 갈렸던 거 높이잖아요. 근데 그게 여실없이 경기에서 좀 드러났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신한은 썸하고 전반까지 잘 비비다가 3쿼터에 와르르 무너졌어요. 3쿼터에. 그래서 2, 3쿼터에 무너졌다고 보시면 되고, 완전히 이제 벌어졌던 거 3쿼터에서 결론적으로 무너졌는데, 일단 신이슬이나 홍유순은 괜찮았어요. 뭐 김진영도 사실 구나단 감독 아파가지고 이제 중도 하차한 건 아니었고요. 그때 감독 대행이 할 때 제가 알기로는 훈련 지각하고 뭐 어쨌든 뭐 조금 불미스러운 코칭 스태프하고 문제가 있어가지고 남은 시즌을 못 뛰었어요. 거의 뭐 너 이번 남은 시즌 넌 못 뛴다 이렇게 통보를 받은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경기인가 그때만 뛰었잖아요. 근데 이번 시즌 뭐 감독 바뀌면서 뭐 준비도 잘 했다고는 하는데 어쨌든 나와서 뭐 나름 잘했고요. 신지현이 좀 아쉬웠죠. 신지현은 지금 뭐 재난 시즌도 그렇고 아쉽고 뭐 그래서 어쨌든 신이슬하고 홍유순은 잘했지만 이 문제가 뭐냐면 야투도 나쁘지 않았어요. 썸에 비해서 크게 밀리지 않았어요. 근데 결국에는 뭐 턴오버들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리바 싸움에서도 한 10개 차이 났고 그런 부분들, 경기 운영 미숙 이런 부분들이 좀 드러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팀이 강팀이 아니고 그 다음에 최윤아 감독도 초보 감독이다 보니까 양동근 감독하고 좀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한이나 모비스나 어쨌든 강팀이 아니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플옵을 갈 정도의 전력이 아닌데 초보 감독이 맞고 경기 운영을 잘 하지 못하는 건 모비스도 마찬가지고 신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감독도 초보야. 그러면 그런 부분들이 답답함이 표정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최윤아 감독도 그 부분이 나왔고 이경은이 코치잖아요. 이경은이 이제 은퇴하고 이경은이 하고 둘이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사이도 뭐 막격하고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전반 끝나고 가면서 대화하는 것들, 그리고 경기가 안 풀렸을 때 이 표정들이 아무래도 너무 많이, 많이 티가 났어요. 그래서 이상범 감독도 연홍 이제 하나은행 와서 감독을 이제 이번 시즌 처음 하지만 감독 짬바 차이는 무시를 못해요. 이상범 감독을 제가 고평가를 한 건 아니고 역시나 홍유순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하나가 직접 우리처럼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 또 신한은 썸이 그런 높이가 있는 팀이 아닌데 썸전에서도 리바가 많이 밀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 경기에서도 하나한테 신한이 리바 싸움에서 밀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홍유순은 점점 성장하고 국대 에이스가 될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이는데 박지수하고 같이 좋은 호흡을 맞추며 좋은 모습 보여줄 재능이라고 보는데 결국엔 나머지 자원들의 어떤 서포트가 부족하지 않나. 리바 싸움, 그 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나머지에서 뭐 백코트 자원들이 프론트코트 홍유순이 있다 하더라도 백코트에서 과연 또 신한은행이 김진영은 백코트 자원은 아니지만 나머지 자원은 김진영, 그 다음에 뭐 신이슬, 문제는 신지현이 살아나지 않고 신지현이 거의 에이스다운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한다면, 지난 시즌에는 신한이 제가 알기로 하나한테는 잘 비볐던 걸로 알고 있어요. 거의 뭐 3대3, 3승 3패였나 그랬을 거예요, 정규 시즌에. 근데 이번 시즌에 지금 하나는 조금 무서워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사키가 들어온 것도 있고, 그다음에 김정은이라는 정신적 지주도 있고, 이런 걸 봤을 때 하나 쪽으로 볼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김정은은 시주한 시간 많이 가져가진 않을 거예요. 근데 팀에 있는 거하고 없는 건 차이가 크다고 봅니다. 하나승, 3.5 마인승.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 여농은 오버 봤죠? 언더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KB하고 삼성 경기는 제가 오버를 받고 오버가 후끈하게 났었잖아요. 근데 이 경기는 양팀 다 노는 시간, 턴오버 많이 하는 팀들, 후라이팬 놀이 팅팅탱탱 할 팀들끼리 맞대결이기 때문에 이거는 123.5 기준의 언더까지 하나승의 마인의 언더 하마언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대한항공하고 OK저축입니다. 대한항공이 지금 뭐 현대캐피탈 황성빈 세터 나간 사이에 지금 톰보하고 원투펀치 어떤 역할을 해주고 있지 않나, 어떤 강력한 우승 후보이지 않을까. 황성빈 세터는 빨리 돌아올 것 같지 않고 예상보다 좀 무대 뒤져지는 것 같은데, 일단 직전 현캐와의 경기에서도 현캐가 잘했어요. 근데 전력이 어쨌든 세터가 없는데도 주전 세터가 결국에는 4세트 그 다음에 5세트 가서 무너지면서 지금 항공은 손보한테 한번 원정에서 진 것 빼고는 파죽지세입니다. 그래서 OK저축도 뭐 홈에서 개막전 두 번째 경기에서 현캐 상대로 짜릿한 역전승 거두고 홈에서 다시 이제 강력한 손보를 만났는데 잘 싸웠어요. 그러니까 졌자 싸요. 마지막 세트 빼고는 25대 23, 25대 23, 25대 22. 박빙 끝에 아쉽게 졌어요. 그래서 어쨌든 디미트로프도 점점 살아나는 것 같고, 그래서 나머지 이제 차지환, 신장호, 정광인이 얼마나 해주느냐가 중요합니다. 근데 결국에는 한 세트 정도 딸 여지는 있겠지만, 지금 대한항공의 어떤 기세를 꺾을, 아니면 위협할, 풀세트까지 끌고 갈 전력은 전혀 아니에요. 정지석, 러셀, 정한용, 뭐 세터 차이도 분명히 있고요. 미들라인에서 김규민의 김민재도 있고, 그래서 뭐 임동혁을 이제 쓰기가 애매하죠, 러셀 때문에. 그런 건 있지만 또 료헤이가 또 리베로 역할도 잘 해주고 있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정지석이 우리가 알던 좋았던 정지석의 모습으로 돌아온 지금 이번 대한항공 시즌, 이번 시즌 대한항공, 그다음에 또 러셀, 이런 걸 봤을 때 화력에서 그다음 세터 차이에서 극명하게 양팀의 차이가 난다. 다만 뭐 디미트로프 살아난 것도 국내 선수들의 어떤 일정 부분 활약만 이어진다면 한 세트는 딴다고 봐요. 대한항공 승, 1.세트 마인 승, 그 다음에 기준 좀 낮기 때문에 180, 1.5 기준에 오버 항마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멘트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조합 참여는 이제 뭐 주말에 해축이 또 리그가 또 많기 때문에 유튜브 멤버십 VIP 가입하시면 조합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경기 정관장하고 페퍼 저축은행입니다. 이거는 자네테가 부친상으로 이제 갔다가 며칠 안 됐죠. 한 출국한지, 그러니까 출국은 미리 했는데 이제 발표가 늦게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조금 쉬어도 되는데 바로 오는 거 보면 선발로 나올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아요. 기사로는 선발 출전 물음표라고 하고 컨디션도 그럴 것 같은데 일주일 만에 돌아오는 거예요. 이탈리아 갔다가 13일날 갔다가 어제 귀국했다고 하는데 시차도 있고 제 컨디션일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자네테도 잘하는 선수도 아니고. 그래서 이거는 원정 페퍼가 불안하긴 합니다. 지난번에 3대0 셧아웃으로 지면서 연승 흐름이 끊겼던 게 정관장이고, 근데 그때 컨디션이 단체로 좀 멘스 걸린 느낌으로 좀 안 좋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때 정관장은 잘했고 페퍼는 못했고, 그래서 그런 3대0 셧아웃이라는 결과가 나온 거지, 뭐 페퍼도 잘했는데 뭐 정관장이 너무 더 잘해가지고 이긴 경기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페퍼 승에 세트 마인의 언더 패만 쪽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나. 한 세트를 정관장이 좀 딸 수 있고 홈에서 어쨌든 저력이 무서운 건 맞지만 결국에는 자멸하는 세트가 나올 거라고 보기 때문에 3대1이 나와도 항공 경기처럼 오버를 안 보고 이 경기는 여배 특성상 무너지는 세트가 분명히 나올 거다. 180.5 기준 언더까지 패마언 쪽으로 보시는 게 나아 보이네요. 그래서 국내 세 경기 살펴봤고요. 해외 축구로 넘어갈게요. 해외 축구도 뭐 경기가 적은데 국내 해외 축구에서는 그렇게 무리하지 마시고요. 국내 먹고 그 다음에 해축도 드시고 NBA까지 드시기 바라겠고요. 해축 첫 번째 경기부터 가겠습니다. 마인츠하고 호펜하임입니다. 리그 정말 오랜만에 하죠. 그래서 이제 당분간 이제 리그가 계속 있을 겁니다. 챔피언스 리그, 뭐 컨퍼런스, 유로파도. 일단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컨퍼런스 리그에서 P1을 잡긴 했습니다만 리그에서 프랑크푸르트한테 패, 마인츠 이제 브레멘하고 비겼고 또 슈투트 컵대에 졌고 그 다음에 슈투트도 리그 경기 졌기 때문에 컵대 리그 기준으로만 이제 1무 2패예요. 더 표본을 넓히면 지금 제가 알기로는 1무 5패인가? 그러니까 지금 그만큼 지금 마인츠가 지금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감독이 경질돼도 이상하지 않아서 제가 알기로는 아직 경질은 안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리그 마지막 승리가 지금 꽤 오래됐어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2달 넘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리그 지금 이번 시즌 승리가 딱 한 번 있으니까 그때 이 아우크스부르크 원정에서 대승한 거 이후에 승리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감독을 계속 갈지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경질 얘기를 제가 못 찾아봤는데 이쯤 되면 경질을 해야 되는데, 물론 뭐 선수단 나간 거에 비해서 들어온 게 딱히 뭐 그런 전력 유출도 있긴 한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너무 심하죠. 지난 시즌에 어쨌든 유럽 대항전으로 나갈 만큼 어떤 성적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잔류를 생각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저는 우려스럽고 어떤 변화를 줘야 되는데 마땅한 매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호펜하임은 지금 6승 1무 3패로 너무나 좋고 또 홈보다 원정 성적이 더 좀 좋거든요. 홈에서는 2승 3패인데 원정에서는 4승 1무로 뮌헨하고 성적이 같아요. 뮌헨하고 이제 성적이 제일 좋습니다. 원정 성적이 지금 아직까지. 그래서 결장자를 보더라도 마인츠는 뭐 카시 정도 말고는 없어요. 결장자도 딱히 없습니다. 근데 이제 호펜하임도 그렇다고 해서 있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최근에 호펜하임 기세를 봤을 땐 호펜하임 프렌으로 보이는 게 딱 맞습니다. 영구가 중계한다는 거 빼고는 호펜하임 프렌으로 보이는 게 맞아요. 그래서 영구가 중계하는 경기는 예를 들어서 이제 많이들 보시는 호펜하임 프렌, 이걸 마인츠 승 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대가리 빵꾸난 거 아닌 이상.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걸리지만 이거는 마인츠가 이제 A매치 브레이크 기간에 얼마나 팀을 정돈하고 재정비하고 나왔을지 모르겠어요. 보통 안 좋은 팀들이 A매치 브레이크 기간에 잘 훈련을 해서, 왜냐면 국대 차출 안 된 경우들이 더 많거든요. 뭐 안 좋은, 잘 못하는 팀들은. 근데 물론 뭐 마인츠가 국대 차출 안 된 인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뭐 이재성도 있긴 합니다만 국대 갔다 온 국대 차출된 인원보다 안 차출 안 된 인원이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이제 국대 안 간 선수들끼리 잘 의기투합해가지고 준비를 잘 하는 편인데, 그래도 이거는 저는 굳이 마인츠를 긍정적으로 보고 싶지 않습니다. 마인츠가 그나마 홈에서는 성적이 지금 1무 4패긴 하지만 그래도 수비는 그래도 괜찮은 편이거든요. 잘 되는 경기에서. 근데 저는 어찌 됐든 간에 이 경기는 호펜하임의 기세를 굳이 꺾을 필요 없고, 마인츠가 만약에 오늘 경기, 내일 경기 승리를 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오늘 경기도 보면서 내용을 확인해보고 그 다음부터는 마인츠를 좀 긍정적으로 살펴보겠지만 굳이 이 경기를 마인츠 쪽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호펜하임 프렌. 그 다음에 호펜하임이 저는 지지 않는다면 오버가 뜰 확률도 높다. 다득점까지. 만약에 마인츠가 이기면 저는 저득점 끝에 클린 시트로 한 골 두 골 넣고 잠근 상태로 이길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만약에 마인츠가 반등을 한다면, 마인츠가 분데스리가에서는 오버팀은 전혀 아닙니다. 근데 이번 시즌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실점도 꽤 하고 그렇지만 마인츠는 대표적으로 리그에서는 실점을 많이 하는 팀이 아니에요. 라이프치히, 도르트문트 이런 강팀 상대로도 한 골 두 골 먹히고 지들이 골을 못 넣어서 이제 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쨌든 저는 호펜하임 프렌 오버. 이거는 뻔히 이렇게 호펜하임 프렌이나 오버적으로 보이지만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매치업이고요. 그 다음에 니스하고 마르세유로 가겠습니다. 이것도 어려운 경기예요. 내일 해축이 경기수가 적고 좀 쉽진 않은데 어쨌든 잘 들어보시고 패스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랜만에 리그 하는데 그래도 뭐 재미로 좀 어느 정도는 가볍게는 컨택을 해보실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서 니스하고 마르세유는 강팀 대 강팀 이거 고민 많이 했는데 니스는 지금 단테 불투명, 본비토 빠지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이제 아직까지 이번 시즌 못 나온 친구들은 제외하고요. 나 마르세유도 지금 무릴로, 무킬로, 그 다음에 아구에르드 수비 쪽 빠지고, 메디나 이제 빠진 지 좀 됐고, 그 다음 구이리도 좀 계속 빠지고 있죠. 결정자는 마르세유가 좀 더 많아요. 그래서 마르세유도 지금 이번 시즌 파리를 위협할 만한 지금 랑스하고 거의 뭐 위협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니스는 유럽 대항전에 들어가는 게 목표인데 최근에 지금 안 좋죠. 리그도 파리, 그 다음에 메스 원정에서 연패 중이고, 근데 그래도 니스가 홈에서는 가락구가 있는 사이즈가 나오는 팀이에요. 그래서 홈에서는 지금 4승 1무 1패, 수비도 좋아요. 경기당 1실점 정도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마르세유도 원정 성적이 좋고 합니다만 결국 이 경기는 저는 마르세유의 어떤 수비 쪽의 결장자 구이리도 빠져있는 상태에서 뭐 그린우드라든가 오바마양 잘해주고 있습니다만, 니스가 릴 경기를 잡았던 거를 복귀를 해보면 니스가 홈이라고 해서 마르세유한테 들이댈 가능성은 떨어집니다. 선수비 후역습을 통해서 한 골 넣으면 잠그고, 그 경기도 한 골 넣고 잠근 상태에서 마지막에 한 골 더 넣어가지고 2대0으로 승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경기와 같이 그래서 리옹 상대로도 그때는 난태전 끝에 이겼고, 그래서 저는 니스가 마르세유 상대로 지지 않는 법, 이기는 법을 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이길 수 있는 축구를 실리적으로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좀 고민 좀 했지만 니스 프렌, 그 다음에 언더 보겠습니다. 니스가 그 릴 경기처럼 비슷하게, 물론 릴하고 마르세유하고의 어떤 전력을 동급으로 보진 않습니다. 마르세유가 더 잘하는 건 맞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 릴이 릴도 그렇고 리옹도 그렇고 마르세유보다는 순위가 낮지만 그렇다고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다고 봐요. 마르세유, 릴, 리옹. 근데 이제 니스가 릴이나 리옹 같은 이런 강팀들 상대로 홈에서 잡았던 좋은 기억도 있고 그 홈에서 지금 연승하고 있는 것도 공교롭게도 그 두 팀을 잡으면서 연승을 했단 말이에요. 이긴다고는 보긴 어려울 수 있겠지만 지지 않을 확률이 저는 꽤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니스 프렌에 그리고 원정에서의 마르세유의 어떤 득점력을 감안해 봤을 때 또 니스의 수비력을 감안해 봤을 땐 이 경기는 많은 골이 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언더까지 볼게요. 그다음 발렌시아하고 레반테 똥대 오줌 대결인데 <clears throat> 이 경기는 발렌시아 승의 언더 봅니다. 한 골 싸움 난다고 봐요. 레반테가 뭐 원정에서 골 많이 넣는 경기들도 있지만 기본적인 발렌시아의 홈에서의 수비는 좋아요. 홈에서 그나마 사람답게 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경기당 얘네도 1실점밖에 안 하고 있고, 다만 이제 득점력이 저조하죠. 경기당 한 골 넣을까 말까 그런 득점력이고, 발렌시아도 최근에 승리가 없어요. 양팀 다 딱 공교롭게 시즌 2승하고 있고, 오비에도도 승리한 지 한 달 반 정도 됐고, 발렌시아도 리그 승리한 지 지금 한 달 반, 거의 두 달 돼가고 있어요. 발렌시아가 더 승리 못한 지 오래됐는데, 일단 발렌시아가 디아카비가 계속 못 나오는 건 아쉽긴 해요. 근데 레반테도 허리라인에 마르티네즈 못 나오는 것도 좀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렵지만 발렌시아가 지진 않는다. 발렌시아 제가 승 언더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발렌시아 언더 우선으로 보고요. 발렌시아 해무 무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패는 하나를 픽하기 어려워요. 근데 발렌시아가 지진 않는다. 그리고 오랜만에 시즌 2승할 3승할 가능성이 있는 팀은 발렌시아다. 양팀 다 2승인데 승패와 관련되면 저는 발렌시아가 이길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 경기는 승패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언더 찍고 치는 게 좀 낫습니다. 왜냐면 레반테를 생각하면 오반데 홈에서의 발렌시아는 실점을 할 가능성이 저는 떨어진다고 봐요. 이런 경기에서 특히 본인들이 할 만한 팀 상대로 또 재정비할 시간도 분명히 발렌시아가 또 있었고 홈 경기니까. 그래서 이거는 어렵지만 언더 우선, 승패는 발렌시아가 이겨도 한 골차 가능성이 높습니다. 2대0 발렌시아 마이는 쉽지 않아요. 그리고 무 가능성도 꽤 있는 경기다. 발렌시아 해무나 무 승패로 가실 분들은 무자비로 활용을 한번 해보시고요. 언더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제일 이게 뭐 똥대 오줌 매치업이죠. 내일 전체적으로 딱 쉬워 보인다 이런 경기는 없는데 4개 중에서 가장 별로인 경기가 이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마지막 프레스턴하고 블랙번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조합 참여는 유튜브 멤버십 VIP, S급 다음폴까지는 VVIP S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프레스턴하고 블랙번 양 팀의 어떤 기세가 좋아요. 챔피언십 경기지만 그래도 뭐 당 메리트도 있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경기인데, 프레스턴도 지금 이번 시즌 좋고 블랙번은 어쨌든 프레스턴만큼은 아닌데 최근에 기세가 좋아요. 프레스턴은 지금 리그 4위, 블랙번은 19위로 강등권하고 많이 격차가 안 벌어져 있는데, 프레스턴이 지금 이번 시즌 홈에서는 단 1패, 5승 1무 1패. 왜 잘하냐? 수비가 너무 좋아요, 홈에서. 그리고 승리에 필요한 골도 딱딱 넣어주고 한 골 먹힌 경기 두 골 넣고 클린 시트 하면서 이기는 경기들도 있고. 그래서 지금 블랙번도 최근에 더비 카운티한테 일격을 맞긴 했지만 그 전까지 3연승이었습니다. 그리고 얘네가 원정에서는 그래도 좋은 수비를 밸런스를 유지하는 가운데 원정 성적이 4승 3패로 프레스턴보다 좋아요. 골은 많이 못 넣어요. 실점도 홈에 비해서 많이 안 합니다. 양팀 다 결장자가 좀 있는데 프레스턴은 수비 쪽 깁슨, 부크체비치 못 나오고 그 다음에 허리에는 맥캔, 그 다음 앞쪽에 지금 이번 시즌 가장 팀 내 많은 득점을 하고 있는 오스마이치도 빠져요. 그래서 블랙번도 주전키퍼 토스, 수비 쪽에 힉맨, 워튼 이렇게 빠지고 앞쪽에 카르그보, 그 다음에 캔트웰까지 다양하게 양팀 다 전력 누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블랙번이 지금 많은 결장자, 이번 시즌 원정에서 보여줬던 스탠스를 봤을 땐 실리적으로 경기를 할 수밖에 없고, 프레스턴도 지금 주포도 빠져있고 양팀 수비적인 전력 누수가 있다 하더라도 많은 골이 난다고 예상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프레스턴이 저는 1대0 아니면 2대0 정도로 승리한다. 주포가 빠져있긴 하더라도 그 빠지는 그 주포가 팀 내 최다 득점이긴 하지만 걔가 뭐 압도적으로 혼자 막 많은 골을 넣는 게 아니고요. 뭐 3골 넣은 애 2명, 4골 넣은 애 1명인데 얘가 4골 넣은 애요. 그래서 얘한테 득점 의존도가 높은 팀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프레스턴 승, 그 다음에 저득점. 저는 한 1대0 정도로 프레스턴이 똥출승하지 않을까. 프레스턴의 어떤 기세, 어떤 흐름, 지금 홈에서 2연승이고 또 만만치 않은 스완지 시티 잡아내면서 <clears throat> 최근 뭐 분위기를 좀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프레스턴 승의 언더 보고 준비한 7경기 코멘트를 마쳤습니다. 주간이 조금 더 해축보다 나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일 NBA가 제일 나아 보입니다. 일정은. 그래서 모두 건승하시고요. 저는 이따가 NBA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